국민의힘 당대표로 지냈던 한동훈에 대해서 강제 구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제로 끌고 가서 증인으로 세우겠다는 건데, 이게 뭔가 아닌 내란 특검이, 즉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을 내란 사건으로 규정하고 내란 특검이라는 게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내란 특검이 한동훈에 대해서 공판전 증인 신문이라는 걸 하겠다고 해왔어요. 그런데 한동훈은 아니 나는 비상계엄 반대했으니까 가서 증언할 것도 없다. 게다가 책에다 자세히 적어놨다. 가지 않겠다 라고 하고 있으니까 법원에다가 한동훈을 강제로 다 끌고 가야겠습니다라고 공판전 증인 신문을 신청한 거예요. 그리고 법원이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면서 특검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 한 전 대표가 불출석하면 구인할 수 있다. 본인 의사와 무관하게 강제력이 수반될 수 있다. 압박을 넘어서 겁박을 하고 있죠. 이게 한동훈 본인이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본인이 빠졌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는데, 이게 한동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사건들을 조합을 해보면 어떤 일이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심각한 정치 변란에 가깝다, 뭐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동훈이 안 가겠다 그러는데 왜 억지로 끌고 가려는 거 아니에요? 망신 죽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카메라, 언론의 카메라 앞에 서야 될 거 아닙니까? 정치적으로 망신 주는 거일 수도 있고, 또 한동훈을 끌어다가 누가 비상계엄에 동의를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증언 아닌 증언을 하게 해서 국민의힘 아래 이간을 시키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고요. 뭐 결론적으로 이 차 저차 다 정치적인 보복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 반대표를 정치적으로 숙청하거나 정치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뭐 꼼수다 이렇게밖에 정의할 수 없겠죠. 자, 그런데 이 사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다른 일들이 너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말씀드렸지만은 나경원 의원이 징역 이 년형을 구형받았고 황교안 전 대표는 징역 이 년 육 개월형을 구형받았어요. 이게 육 년 전에 있었던 패스트트랙 사건인데, 자, 이 두 사람 말고도 지금 행안부에서 말이죠. 한국의 행정안전부 행안부에서 계엄 당일 일부 지방자치단체 가담 의혹을 규명하겠다면서 자체 진상조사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민주당 내란특위에서는 서울시와 부산시가 계엄 당일에 행안부 지시에 앞서서 지시사항을 전파하거나 청사를 폐쇄했다면서 감찰을 요구한 바가 있고요. 또 오세훈 서울시장, 유정복 인천시장, 김진태 강원지사 세 명을 콕 집어서 내란에 가담한 의혹이 있다면서 특검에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이없는 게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비상계엄에 반대한다고 아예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힌 사람이죠. 그런데 다 내란과 관련돼 있다. 즉 야권 인사들, 야권의 지방자치 단체장들, 자, 이 사람들 가운데 주요 인사들, 특히나 다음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는 잠룡들을 다 묶어서 내란 세력으로 몰고 수사 또 강압적인 압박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개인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비상계엄에 동의를 했던 동의하지 않았던 야권 인사들에 대한 정치적인 숙청 작업이, 정치적인 보복이 진행되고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또 이 사건과 별개로 검찰은 유정복 인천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을 했고요. 시청을 압수수색했다 그래요. 또 오세훈 시장, 김진태 강원지사는 명태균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또 충북지사, 경북지사, 경남, 경남지사, 경찰과 특검의 수사를 받았거나 수사 대상에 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방선거가 구 개월 남아있는데 구 개월 앞두고 내년 지방선거도 민주당이 완전히 장악하겠다, 뭐 이런 의도를 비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흠집을 내는 거죠. 계속 흠집을 내서 민주당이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는 물론 지방 권력까지 완전히 장악을 하겠다는 정치적인 속셈으로 확인됩니다. 자, 그래서 요컨대 지금 정권이 얘기하고 있는 내란 극복이라는 것은 반대 세력 숙청이죠. 반대 세력 제거고 반대 세력 청산입니다. 예전에 문재인 정권이 적폐청산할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이번에는 십이삼 비상계엄이라는 지렛대를 활용해서 더 강력하고 원천적으로 하겠다는 욕심을 드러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뭐 이런 상황만 알고 끝나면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죠. 낙심될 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임을 믿으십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이 말씀이 하나님임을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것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이 모든 말씀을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에서 믿음에 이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을 믿는 것이 의인이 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악인의 뿔은 꺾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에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하나님, 이 말씀이 한반도 위에 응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대한민국 위에 응하게 하시어 악인의 뿌리 꺾이게 하시며 악인이 자기들이 파놓은 함정에 빠져 무너지게 하옵소서. 자신들의 꾀로 인하여 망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자들, 경외하는 자들이 이 민족의 치리자들로 세워지게 하시며 한반도의 새날을 허락하사 악의 근원, 평양의 우상숭배 정권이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시며 살려낸 사람들과 함께 만주로 시베리아로 뻗어가는 복음 전파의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그를 위해 하나님, 예배의 제단들이 곳곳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기도의 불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대로 선포하는 자들, 모이리 패하는 어떤 사람들처럼 흩어지지 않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 기도하며 또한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